한번 가보시죠. 우리 믹슈님이 오늘 이 시간은 꼭 메인 시간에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드디어 자리를 좀 비웠고요. 메인 시간대 아니면 자기 거 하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아까 초반에 하신 거에 대해서 뭐 제가
맞죠? 아, 근데 이 정도 대우 이제 해줄만 하지 않나요?
예, 예.
해줄만 하죠, 이제 이 정도 대우는. 아, 자, 여러분 갑니다. 자, 팀 관리가 많이, 팀 떨어졌잖아요. 여러분 팔십억이요. 안 떨었어.
올랐네.
어, 다시 올랐어.
칠십팔억이었는데. 와,
다시 올랐어. 이게 팀이 다시 올랐는데, 아, 십일억에다가, 근데 형, 나 아직 안 받았어.
뭘.
이걸 안 받았어.
우와, 대낙도 안 받았다고?
아까 대낙을 하려다가 타콜이 없어서 못했어.
타클래스 지금 못 사?
아, 살 수 있는데, 그것도 이게 방송에 써야 되는 게 맞는 거니까 팔백 원 일단 보여드려.
우와, 팔백 원이 있어.
마치 내가 꼭 현질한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여기서 보여드려야지.
아무도 네가 현질했다고 생각 안 해.
<laughs> 자, 일단은 뭐 이런 거 있기는 한데 일단은 도전과제 다 받을게요. 일단은 업적에서
부정성과 시청자 알 권리가 뭐야?
자, 일단 쭉쭉 갑니다. 칠백이십 시간 맞고요. 자, 프리킥에 맞서서 맞고 환상의 득점, 감동호 초보 배지 수직가 고객시간 감동모드 등급 달성, 위대한 도전.
뭐야, 갑자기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좀 보...
부단님 오늘도 반갑습니다. 하이요. 다음 자 두드리면 열릴 것이다.
어, 이거 뭐?
롱패스를 이용한 전개 승리, 주간 접속 도전.
어, 뭐야 이거?
또, 아, 버그는 아니고 여러분들 이거 누구나 처음에 하면은 다 받는 거니까 효율적 스쿼드 만들기까지 해가지고 쭉 받아서 보관한 이동.
어? 와, 얼마야? 얼마 얼마 꽤 많을 것 같은데 이거?
자, 쭉 받으면은 일단 팔백 원에서
생각보다
내가 목을 쓴 거에 비해서, 어? 스페셜 뭐야 이거 왜 있어?
이게 막 매주 토요일마다 금요일마다 주는 거였잖아.
어? 나 이거 안 깠나?
너 안 깠어 이거.
어? 나 이거 안 깠네 여러분들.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제대로 된 건 없기는 한데 여덟 개.
그렇죠. 자, 여덟 개.
예.
자, 일단 이거는 쓱 까볼게요.
우리 릭슈입니다, 릭슈. 예.
어, 오늘 좀 잘 뜨면은 저 좀 보강 좀 해보고 싶어요. 자, 사백만.
아, 사백만. 누구 보강하고 싶어요 혹시?
저는 근데 지금 좀 고민인 게 레반을 바꿀까 아니면 수미 한 자리 바꿀까 좀 고민 중이에요. 요거 일단 십억 먼저 먹으면 끝나거든요. 십억.
어, 설마 개씹노잼으로 진짜 한 삼억 오억 뜨면 진짜 이거는
저는 이거 나름 축해입니다. 축해이기 때문에 일단 박스는 뜰 거예요. 자, 일단은 박스가 일단 싹 뜨면서, 아, 이 형이 말하면 이상해 여러분들. 솔직히 말해서 이거 옆에서 얘기, 얘기 안 들어도 돼 이거 지금.
뭐가요? 아니 제가 지금 그냥 그렇게 뜰 것 같아서 얘기한 건데 항상.
아예. 아니 옆에 자꾸 얘기하면은 그렇게 뜨니까.
아니 어 잠깐만 뭐야 믹아뿌 민심해래.
아씨, 오늘 괜히 했나?
어
돈을 최대한 받아보고. 자, 삼억.
설마 에이전트?
네? 왜요? 쭉 까서 일단 이백오십만 원까지.
미안해.
아, 좀 깔 거였어요.
나 십육억짜리 떴잖아.
음.
어.
일단은 쭉 가면서 비피가 아니요, 비피 일단 까고요. 걸어놔줘. 프랭크 리베리 형님 하나 보고.
좋은 선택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자, 일곱 개 먼저 까가지고 엠씨 같은 거 하나 걸어놔주네요. 꽈드라도 구백육십만 원.
자, 콰드라도 꽈드라도 꽈드라도
음, 요거 먼저 가.
도장에
한 번만 뛰면 돼. 한 번만 뛰어주면은 자, 우리 시우 형님 시간이 없다고 하시네요. 시우 형님이 걸면은 안 되는데 다 팔면 에이전트 하자고. 아, 그럴까? 한 백억씩 그냥 에이전트를 해야 되나?
상일아, 너 무과금이야. 너 무과금 유저였어도 그렇게 하는 거 진짜 신뢰되는 행동이야.
자, 펠레 형님.
어.
자, 요거까지 한번 까볼게요, 이거는.
어.
자, 요거 깝니다.
자, 어?
자, 일단은 십이 에이치에서 은카, 이런 거 은카 같으면은 사카가 일단 구억!
이범 형님 아니야?
자, 은카는 아니지만 정 파이어 형님, 파이어 형님이 구억 구천, 십억짜리 하나 떴고요.
뭐야 이건 또 갑자기.
오, 요거, 요거, 요거 어떻게 된 거지? 요거 일단은 우리 special pack에서 이거 하나 떠주고요.
그 정도까지는 가야지.
자, 일단, 일단 싹 다 팔게요. 일단 올려놓은 다음에.
잠깐만, 저거까지 받으면 지금 이십억이 넘고, 그럼 네가 본캐에 있는 선수를 팔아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한다는 소리야?
맞아요. 나. 어? 근데 제가 지금 바꾸고 싶은 게 지금 두 자리 중 한 자리거든요.
네.
두 자리.
어디 어디 나한테 얘기해봐.
일단 레반. 솔직히 십구, 십구, 십구짜리인데 일단 솔직히 네임드에 비해서 많이 아쉬워.
레반 급여 얼마야? 십구. 아쉽지.
어.
나도 알아. 나도 저, 저 좀 맞아.
이제 많이 아쉬워.
예.
아니면은 이 형님.
와, 안드레 고메스 얘가 좀 문제야. 내가 볼 때 네 네 선수에서.
예, 이 형님이 뭔가 양발이고 키가 크-, 크곤 하는데 스피드랑 슛이 너무 아쉬워. 그래가지고 벤제마요?
아, 안드레 고메스.
이비에스 벤제마?
이비에스 벤제마는 내가 알기로 존나 비싸잖아. 아, 비오인가 그거?
아, 양발이 아니긴 하네. 어? 괜찮아. 나
약간 짭제마 느낌 나는데. 이거 약간 짭제마 느낌 나는데?
벤제마? 돈 아, 레반 팔자.
일단 레반을 팔아 그러면 그냥. 어, 팔아, 레반 팔아.
여러분 저 오늘 공격수 할게요. 공격수. 보면 일공이 일 정도. 아, 일단은 역시 탑골 사놓을게요.
네, 좀
요건 사놓고 십.
앙고도 팔아 그냥. 앙고 자리도 아예 가버려 두 개.
아예 가버릴까? 오케이 오케이.
어, 그거 낫지. 앙고 얼마?
한 번에 가보자. 오케이 오케이. 한 번에 가버리자. 뿌꾸 형 말이 맞는 것 같아. 한 번에 그냥. 아이고야. 앙고는 다음번에 바꿀게요.
묶인 것 같은데, 묶인 것 같은데 여기 여기 잠깐 묶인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은 일단 놓고 나서. 어, 근데 안드레 고메스가 왜 묶였지?
어,
잠깐 묶이는, 어이구 잠깐만. 아, 그렇구나.
어.
묶였고요. 네빌 형님 묶였고요.
이게 양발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네.
이거는 뭐 팔릴 것 같고, 어, 이것도 살짝 묶였고. 아, 레반 일단 사주시면 감사합니다. 레반이 또 지금 팔린 거 보니까 누군가 시청자분 사주신 것 같아서 정말로 다 감사합니다. 오늘 레반에다가 우리 파이어 형님까지 정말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정말 고맙습니다. 보면은 이십일억.
이게 필요해서 사신 건가 싶기는 하네.
이십일억이면은 대략 받으면은 한 이십오억. 이십오억이면 사십억.
와, 사십억짜리 공격수가 가능하다고?
사십억짜리 공격수 가능해. 여러분 사십억까지 가능하겠는데?
어, 잠깐만, 오 원 쳐봐.
근데 이십이야.
이십이네.
이십이라서 안 돼.
레반이 아까 급여가 십구였나?
십구까지 돼. 십구. 십구에 여기 있네.
웰백!
이거 육화 가능하네. 육화로 가능하면은 한 금카로 봐주면은 약발 삼 안 쓸게요. 밀리크 육화.
약발 삼이네.
아, 약발이 좀 아쉽다 애들이. 미칼 라우드로 봐. 미칼 라우드로.
어? 미카엘 라우드롭이다. 이십이억, 육화가 이십이억인데?
어?
난 휴시 좀 아쉽긴 하다. 살짝 아쉬운데. 아, 잠깐만.
다른 데를 줄이고 공격수를 좋은 거 쓰자. 그러니까 고, 안드레 고메스 쪽을 다른 거 가고 어차피 나중에 팔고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럴까 차라리?
왜 거기가 너무 이십이니까 거기를 확실히 줄여주고.
그치? 수미를 일단 먼저 싸게 가자. 그러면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수미를 싸게 간 다음에 라울이요?
맞지 맞지. 어.
라울? 라울이 이십이. 어? 라울 은카 된다.
어 라울 솔직히 나쁘지 않지.
어, 라울 좋지.
예.
라울을 쓰면은 우리가 삼을 줄여야지. 그러면은 십칠. 자, 그러면은 고메스만 줄이자. 차라리 수미를 줄인 다음에 나는 그게 나은 것 같아.
아, 안고.
어, 앙고 쪽에서 차라리 줄인 다음에. 진짜 oh my god이네요. 자, 뭉친 스키에다 이런 거 말고 뭐 좋은 거 없나?
뭉친스키.
가투소?
뭉친스키 저 친구 어떤가?
뭉친 스키 근데 미패가 없어.
아, 몽친스키네.
아, <laughs> 뭉친 스키.
<laughs> 어.
자, 엠네. 아, 근데 진짜 없다. 쓸 수 있는 게 없네, 많이. 어?
강요미?
강겸이? 아, 네, 약발.
아.
벨로주, 어, 벨로주? 육화? 벨로주 보면, 아, 약발 삼이네.
뿌띠 개썩었어요.
그래요?
약간 약발이 좀 괜찮은 선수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솔직히.
와, 근데 형 진짜 없다.
더 내려봐. 얀 은빌라 끝이야?
끝이야, 형. 어. <laughs> 은밀하게 끝인데?
와.
자, 이비에스 여기서 막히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어떡하냐? 이비에스
어.
이십일인데?
아, 채팅창에 좀 약간 그런 의견이 있었구만.
와, 이거 이십일이어가지고 내비를 무조건 버려야 된다고? 아, 진짜 팀 갈아야 되나? 와, 씨. 팀 진짜 갈아야 되나?
차라리 믹슈야. 차라리 형 생각에는 윙어에 네드베드를 한번 봐.
와,
네드베드. 이비에스 네드베드 내가 봤던 거 중에 나쁘지 않았거든.
이십삼이야, 형. 이거 이십삼이야. 이거 백구십억이야, 또.
삼 카 정도 봤어. 왜냐면 네가 은카에 좀 욕심을 내고 있었어. 왜냐면 네가 솔직히 무과금인데 무슨 은카는 그냥 개똥.
아, 왜냐면 일단 내가 오른카에다 올 미패를 내가 먼저 했으니까. 최초를 내가 먼저 했으니까.
무슨 최초.
날 누군가 따라하더라, 자꾸. 나보다 돈을 많은데.
이비에스 따라하는 사람 없어.
아, 이비에스는 안 따라했는데 시즌 조금만 바꿔서 누가 따라하더라고. 올미패에다가 <laughs> 올미패 은카팀 따라하더라, 누군가가.
자격지심이니 너?
아, 자격지심 있는 건 아닌데.
아니 네가 무슨 그거 특허 낸 것도 아니고 그딴 게 어딨어 상이라. <laughs> 그냥 똑같은 스쿼드.
믹아뿌 추종자 한 명 있어. 그치, 그치, 그치. 나만 그런 게 아니라니까. 누가 따라하게. 그러니까 어떤, 어떤 쥐, 쥐 같은 새끼가 따라하더라.
쥐새끼요?
<laughs>
쥐새끼요? 말 다 하셨나요 지금?
아야, 누가 따라하긴 하더라고. 아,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 한번 이번에 해볼게요. 제가 이번에 보니까 팀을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에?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 보니까 팀 갈아야 될 것 같아. 팀 갈고 그분이 따라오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은 보니까 팀 갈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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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팀을 왜 가? 지금 구단가치도 낮은데.
어. 돈이 없으신 분들은 팀을 갈면 안 된다는 건가요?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 아니야 이 새끼야! 그런 뜻으로 얘기한 거 아니라고!
그럼 어떤 뜻인가요?
너는 천천히 돈을 모으라는 소리야!
<laughs> 왜 갑자기 말을 버벅대지? 아, 이게 보니까 이제는 이비에스는 뽕이 좀, 근데 그 말 맞는 것 같아. 아까 내가 채팅을 봤어. 이제는 이비에스는 좀 뽕이 빠진 것 같아. 어, 뽕이 빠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팀률 좀 팔게요.
팔아야 되는데 이러면 이러면 구단 가치도 개낮아지는 거 아님?
어, 클래시 없네. 일단 상한가 하나 잡고요. 마르코 로이스가, 그러니까 형 이때 팔아야 되는 거야. 자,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오늘의 뭔가 팔릴 거지, 그치? 지금 팔리는 걸 일단 다섯 개 쓰고 목요일에 또 들어오잖아.
그건 편법 아니세요, 근데?
아, 어떤, 어떤, 어디가 편법인가요? 어디 가요?
아니, 그러니까 오늘 판매해서 반을 받고 뭐 다음 목요일 날 쿠폰 들어오면 또 받나고?
네. 네. 네네. 네. 원래 대부분 다들 그렇게 해요. 다들 그렇게 하지 않나? 맞잖아요, 여러분들.
좋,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제가 금방 팔고 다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